자, 우선 이번 캐릭터는 죠타로입니다. 죠타로 같은 경우는 물리 공격 속성을 가지고 있고, 이번 신 캐릭터들은 각성을 하기 위해서는 이런 식으로 열매와 그리고 새로운 전설 스테이지에서 나오는 이 디스크를 얻어야 됩니다. 그래서 다른 캐릭터들보다 각성을 하기가 확실히 좀 시간이 걸릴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식으로 디스크 세 개씩이 필요하고 이렇게 열매까지 필요합니다. 그럼 바로 죠타로 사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죠타로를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처음 공격 모션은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합니다. 오늘 얻어서 아직 각성을 하지는 않은 상태고요. 바로 두 번째까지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합니다. 각성을 하지 않아서 이 두 번째가 끝이고 업그레이드는 현재 칠까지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